사과, 수박, 포도, 바나나, 바지, 양말, 치마, 모자, 아이스크림, 주스, 우유, 사탕, 물, 바나나, <laughs> 빵, 소, 컵, 칫솔, 비누, 수건, 휴지, 양치, 치약, 병아리.
치약,
얘는 누구야?
강아지,
강아지. 얘는?
고양이,
고양이. 인형, 자전거, 버스, 기차, 배, 곰돌이, 사자, 하마. 뭐지? 사자는 막 lion 대 lion.
응.
곰돌이는 그냥 곰돌이고. Elephant.
코끼리.
Elephant 코끼리. 사자.
응. 사자 아니야.
호랑이.
응.
스파이더맨.
<laughs>
우산.
아유라, 스파이더맨 아닌 것 같은데.
스파이더맨.
아닌데.
거미줄이잖아.
거미.
거미 스파이더맨.
맞아, 맞아.